안녕하세요. 마감 이 부 진행의 이수연입니다. 오늘 이 시간 랭킹 파이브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키워드들이 올라와 있을까요? IBK투자증권 박근형 부장과 이 시간 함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다양한 키워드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화면으로 먼저 어떤 섹터가 있는지 만나볼게요. 자, 세계로 뻗어나가는 K방산입니다. 케이 나인에 이어 케이 투 수출 기대감까지 커지며 방산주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연말 소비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중국의 광군제부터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겨울 특수 아닌 의류주 사 위에 안착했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장 좋아하는 국제 스포츠 대회 월드컵이 일주일 남았는데요. 월드컵 수혜주 과연 어떤 종목들이 될까요? 월드컵 수혜주가 삼 위에 올라왔습니다. 자, 윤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캄보디아에서 만났습니다. 아이알에이 관련 논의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국내 자동차 기업들 앞으로 탄탄대로 걸을 수 있을까요? 오늘 자동차주, 부품주까지 강합니다. 이 위에 올라왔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케미칼 붙은 종목들이 불붙듯이 올라갑니다. 업종 turnaround 사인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대망의 일 위는 석유화학주입니다. 네, 오늘도 다양한 섹터들 콕콕 집어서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섹터로 사 위 의류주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의류 섹터 강합니다. 이제 소비 시즌이 돌아오고 있어서인지 의류주들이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태평양 어, 물산이 삼 분기 역대 최고 실적 발표하면서 네, 오늘 상한가에 아침에 도달을 했고요. 한세실업이나 영원무역 같은 경우는 또 이런 오이엠 관련해서 환율 수혜 예상되면서 실적이 또 굉장히 좋을 거라고 해요.
네.
그런데 이제 내년에 경기 침체가 이루어지면은 소비가 좀 위축되면서 이 기업들이 모멘텀을 충분히 가져가지 못할 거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어, 의류주는 저희가 어떤 대응이 필요할까요?
음, 일단 우선 지금 현재 영향을 가장 미치는 부분들은 중국의 reopening 기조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지난주 같은 경우에 하루 확진자 수가 뭐 상당히 작은 숫자입니다. 우리나라보다는 작은 숫자이지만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숫자예요.
네.
그 지난주 후반에 이미 만 명을 돌파하는 확진자가 나왔고 오늘 같은 경우도 상당히 급하게 예, 확진자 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중국 정부가 어, 중앙정부라든지 지방정부 공이 지금은 예, 방역 완화를 지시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reopening 관련된 이슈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 뭐 소비 관련 업종들이 살아나고 있고요. 그리고 경기 민감 업종, 특히 이제 화학이라든지 철강 이쪽도 상당히 좋아졌고, 광군절에 지금 티몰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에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일부 이제 화장품주까지 주가 상당히 좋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현지 방역 강도가 완화되고 있다는 점은 이러한 중국과 관련된 경기 민감 업종들의 반등세를 지금 이끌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정확한 시점에서 뭐 방향성 면에서는 아마 속도의 문제는 있긴 하지만 방향성이 명확하게 나왔다는 점에서는 시장의 저점 잡기가 일단 섹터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의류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재고 소진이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음.
이미 하반기에 뭐 재고 관련된 이슈가 불거졌기 때문에 일부 지금 의류 관련된 유통사들이 미국 시장에서 의류 재고를 상당히 많이 프로모션을 공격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뭐 해외 쪽 관련된 브랜드를 올 연말에 뭐 블랙 프라이데이 이런 쪽 관련된 부분에서 사시려면 아마 올해 사 분기가 의류를 좀 장만하기에 상당히 해외 브랜드들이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뭐 해외 쪽에 브랜드 하나 보고 있는 브랜드를 봤더니 지금 굉장히 가격이 싸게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 네.
근데 또 수요도 상당히 뭐 나쁘지 않아서 또 물건 잡기가 되게 어려울 정도로 지금 현지 수요도 괜찮게 나오는 부분인 것 같고, 또 국내 소비자들도 해외 쪽에 관련된 의류를 상당히 싼 가격에 잡을 수 있는 뭐 기회로 보는 것 같아요.
오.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의류 카테고리에 관련된 부분들은 아마 재고 소진을 위한 공격적인 프로모션이 아마 삼 분기 정도부터 어느 정도 이제 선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투자 sentiment 개선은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저점은 어느 정도 이제 돌파를 하고 있지 않냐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실제 말씀드렸던 의류 같은 경우는 뭐 사 분기, 그러니까 겨울철 의류가 상당히 비싸고 이익률이 높기 때문에 겨울철에 매출이 좋아지면 이익이 상당히 좋아지는 부분인데요.
예.
약간 나눠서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 실질적으로 국내 같은 경우에 브랜드 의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어려워요.
음.
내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쉽지 않기 때문에 브랜드 업체 같은 경우는 내수 소비가 아직까지는 인플레이션 관련된 정점을 좀 통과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에서 아마 내국인 outbound 증가나 이런 부분들도 있긴 하겠지만은 내수 쪽에서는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음.
따라서 뭐 방향은 맞겠지만은 내수 브랜드, 패션 브랜드 업체들은 약간 둔화되는 모습이 아직까지 좀 나타나고 있어서 top pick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또 내년 상반기에는 역귀저 효과 때문에 상당히 실적 베이스가 높다는 점에서 좀 부담스러운 국면에 접어듭니다만 오이엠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좋아지는 국면에 있고요.
예.
브랜드 같은 경우에 뭐 에프앤에프 같은 경우에 예전에 뭐 엠엘비 같은 모자라든지 이 브랜드가 상당히 좀 좋아지는 국면이 지난주에 나왔기 때문에 에프앤에프 관련된 부분에서 에프앤에프라든지 에프앤에프 홀딩스 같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였죠.
음음.
이런 종목들이 약간 특화되는 부분이 있고요. 오이엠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브랜드 바이어들의 재고 수준이 어느 정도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통해서 삼 분기부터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바닥, 그리고 업황이 좀 좋지 않더라도 오이엠 관련된 쪽은 실질적으로 최근에 원달러 강세 이쪽에 관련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제 달러 강세에 대한 이슈를 좀 어느 정도 머금고 있고요.
음. 음. 예.
말씀드렸던 valuation 부분에서 이미 선반영됐다는 점에서는 아마 내수 브랜드 쪽보다는 오이엠 쪽에 좀 더 점수를 주는 것 같고, 영원무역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오늘 실적이 상당히 또 좋게 나왔습니다.
음. 음. 예.
이런 부분도 마진율이 워낙 곱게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쪽에 오이엠 쪽에 점수를 좀 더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음. 아, 내수 소비가 좀 얼어붙으면서 이제 국내를 대상으로 하는 브랜드 기업보다는 이제 해외 진출 이 비중이 높은 기업들을 좀 바라보는 게 좋은데 한세실업이나 영원무역들 어, 굉장히 오이엠 쪽에서 이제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이쪽으로 바라보면 좋겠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일단 한세실업 같은 경우는 미, 미국 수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서 앞으로 원달러 환율에 대한 영향도 크게 받을 것 같은데 지금 하, 환율이 좀 많이 하향 안정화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내년도에 이제 다시 강달러세가 나올 가능성도 있는 겁니까? 그렇다면 예.
뭐, 예, 급하게 한 일주일 정도 만에 뭐 지금 원달러 환율이 뭐 천사백 원대 중초반에서 천삼백 원대 초반까지 갑자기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 예, 어차피 이게 며칠 만에 사이에 변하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평균 환율로 따지면 상당히 사 분기도 이제 강달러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어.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다소 이제 천삼백 원대 초반에서 살짝 이제 달러가 이제 강세로 좀 돌아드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네.
어쨌든 평균 환율로 본다면은 환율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는 강달러 영향에 오이엠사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재고 관련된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있지만 원자재 가격이 이제 lagging이 됩니다.
아하, 예.
왜냐하면 인건비라든지 원자재는 일단 삼 개월 정도 이상의 lagging이 되기 때문에 그 이전에 사놓은 재고가 들어오겠죠.
음.
그죠? 그런 부분에서 인건비도 현지, 현지 화폐로 주게 돼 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강할 경우에는 판매 관련된 가격은 상당히 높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요.
아.
수출이니까요.
예?
오이엠이니까. 근데 이제 원자재나 인건비 같은 경우는 현지 화폐로 주기 때문에 그러한 갭 이런 부분에서는 결국은 실적단이 상당히 좋게 나올 수 있는 환경은 아직까지 유효하다 볼 수 있겠고요.
아. 아.
근데 이제 만약에 현재 수준에서 뭐 원달러 환율이 뭐 천삼백 원을 또 깨고 내려간다 이렇게 되면 조금 환경은 달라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급격하게 이 강달러에서 원, 원 그 강세로 이렇게 돌아서게 될 때는 약간 좀 불리한 환경에 또 놓일 수 있다는 점은 약간 좀 저희가 좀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근데 아직까지 강달러 기조가 꺾인다고 보는 것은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하.
아마 리바운드가 좀 어느 정도 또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의류 쪽은 특히나 이제 환율이 양날의 검일 텐데 어, 이 환율이 올라가면 강달러세가 나오면 판매 쪽은 좋겠지만 인건비라든지 원자재를 환율로 또 결제를 하기 때문에 어, 실적에 대한 우려가 커질 수 있다라는 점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도 바로 저희 열어볼게요. 자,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캄보디아에서 만났다고 하죠. 이 아이알에이가 정말 상당히 자동차 주에 영향을 크게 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민도, 민주당이 어 이제 석권을 했으니까 상원을 이 아이알에이라는 모멘텀이 자동차 쪽에 장기적인 영향을 받을 거라고 해요.
네.
이 자동차 쪽뿐만이 아니라 오늘 부품주까지 좀 강한 흐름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네.
자동차주는 앞으로 좀 어떤 흐름 연출될까요?
네, 일단 최근에 낙폭이 좀 과했다는 부분이 이제 한 가지 뭐 팩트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지금 정상회담을 이제 약간 진행이 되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산 전기차에 대한 차별 조항을 담은 아이알에이 법안 관련된 이행 방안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의 미국 경제에 관련된 기여를 고려하겠다는 뜻을 밝혔기 때문에 이 중간선거 이후에 약간 변화를 줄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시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선거 앞에서는 뭐 이걸 바꾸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다음에 상원을 의외로 지금 민주당이 수성을 하게 되는 분위기로 가면서 기존의 아이알에이 법안에 그대로 좀 힘을 받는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워낙 이제 각 나라마다 관련된 부분에 대한 첨예한 그 어떤 뭐 이익과 관련된 어떤 그런 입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마 공격적으로 뭐 어떤 부분에서는 좀 이걸 바꾸어 달라는 어떤 로비가 많이 들어갈 수 있겠죠.
음.
뭐 미국 쪽은 뭐 로비 시장이 굉장히 좀 정상화되어 있는, 합법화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관련된 로비들이 많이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네.
실질적으로 알리바바라든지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도 뭐 어, 현대기아의 공장이 있는 주의 상하원 의원들은 이 법안과 관련된 부분들을 유예, 삼 년간 유예한다는 어떤 법안에 대한 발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상원과 하원 모두 현대기아와 관련된 지역에서는 이렇게 관련된 유예를 좀 해달라는 법안을 지금 발의를 하고 있죠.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뭐 아이알에이 같은 경우는 북미산 전기차에만 최대 칠천오백 달러, 약 한 화로 한 천만 원 정도 보조금이 들어가니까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내 자동차 기업에게서는 당분간 이게 악재로 작용했기 때문에 주가들이 좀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만, 오늘과 같은 이런 약간의 입장 변화 때문에 주가들이 반등을 주고 있고, 근데 완성차도 좋지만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한온 시스템을 포함한 일부 부품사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음. 음. 어. 예.
왜냐하면은 지금 대기 수요가 그 전까지는 반도체 관련된 공급 뭐 부족 때문에, 쇼티지 때문에 물량 자체를 많이 못 만들었던 상황인데요. 현재 반도체 쇼티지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물량 자체를 밀어낼 수 있는 국면이 되고 있고요.
음.
또 시월, 십일월 넘어가면서 현대기아가 굉장히 강력한 어떤 수요, 그러니까 물량에 대한 어떤 굉장히 자신감을 피력했다는 점도 그렇고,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느 정도 테슬라가 조금 빠지고는 있지만은 어, 북미라든지 이런 쪽에서 현대기아가 좀 제법 물량을 잘 팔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여기에 따라서 뭐 최근 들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한온 시스템 같은 경우도 단가에 대한 원가 부담을 충분히 증가시키고 있는 모습까지 보인다는 점에서 상대적으로 좀 주가 상승폭이 한온 시스템 오늘 상당히 좀 높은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완성차도 좋아 보이면서 너무 많이 빠진 상태에서 리바운드가 나오고 있지만 부품사들에 대한 물량에 대한 효과, 그러니까 최근에 이 년 동안에는 반도체 shortage 때문에 물량을 제대로 못 밀어낸 부분들이 부담스러웠지만 물량이 정상화된다는 점에서는 일단 부품사들에 대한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
일부 만도라든지 이런 부분도 테슬라의 물량 효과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성우 하이텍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자동차 대표 부품들이 미국으로 또 쫓아가는 이런 회사들은 상당히 좀 좋을 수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음.
다만 좀 조심해야 될 것은 이 완성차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대기 수요가 상당히 강하다고는 볼 수 있지만 그 부분들이 아마 대기 수요 관련된 부분에서 철회를 할 수 있어요.
네. 음.
계약 철회. 왜냐하면은 이 워낙 이제 론 같은 캐피탈 관련된 금리가 비싸다 보니까 이 관련된 자동차 캐피탈을 쓰게 되면 이자가 너무 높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현금을 다 주고 사는 고객도 있겠지만은 캐피탈사를 이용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할부 금융이라든지 이런 걸 쓰게 되는데 비용이 상당히 부담스러워지면 열 명의 대기자가 있다가 이게 뭐 여덟 명, 일곱 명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핵심적으로 완성차 부분들이 감당해야 되는 어떤 부분들은 많이 빠진 부분에서 rebounding이 나오긴 하겠지만 재고 부분과 그다음에 인센티브가 바닥에서 고개를 들고 올라오기 시작한다면 수요에 대한 우려가 일단 점쳐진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좀 제한될 가능성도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자동차 관련주들 이야기 나눠봤는데 이 아이알에이가 호재로도 작용했다가 악재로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의견이 좀 바뀌면서 호재로 작용했고 특히나 부품주들 많이 올라갔다 말씀 주셨는데 한온시스템이 삼 분기에는 좀 부진한 실적을 내놨지만 사 분기에는 호실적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이 부품주들을 관해서는 이제 내년에 이 계약에 있어서 계약이 좀 해지가 된다라면은 어, 소비적인 부분도 이 자동차주에 영향을 많이 미칠 거기 때문에 좀 잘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부품주 중에서 한온시스템 말씀 주셨는데 에이치엘 만도도 강하고요. 성우 하이텍도 오늘 시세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이쪽 부분은 이제 보유자의 전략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고 앞으로 또 추가 상승 가능해 보이거든요.
네, 실질적으로 뭐 아이알에이 법안이 조금 유예가 된다고 하면 사실 현대기아는 숨통이 좀 트입니다. 미국 현지에서 만들 수 있는 물량을 늘릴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사실 현대기아는 뭐가 중요하냐면 미국 현지에서 전기차 생산량을 늘리는 거에 그게 되게 중요한데 실제 공장이 이제 지어지려면 한 이, 삼 년 걸리겠죠.
네.
근데 기존에 있는 공장 라인에서 전기차를 추가 생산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음.
거기에 걸림돌이 뭐가 있냐면 노조가 있죠, 노조가. 그러니까 노조가 미국 현지에서 전기차 생산을 늘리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사실 동의를 해줘야 됩니다.
아. 아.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노조 합의가 좀 필요하다는 부분이 사실 조금 걸림돌이 될 수 있는데 최근 분위기는 굳이 뭐 노조가 그걸 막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노조와 관련된 어떤 보장이 된다면 노조 입장에서도 그걸 반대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잘 좀 어느 정도 협의가 된다고 한다면 현재 여러 가지 라인을 조금 더 전환시켜서 기존의 라인 쪽에서도 전기차 생산량을 좀 늘릴 수 있는 국면으로 가게 된다면 충분히 이 부분들은 어떤 시간을 좀 벌면서 갈 수 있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부품사들은 결국은 이제 현대기아가 있는 미국 쪽으로 쫓아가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미국 현장에 있는 어떤 쪽에 쫓아가는 부품사들은 결국은 그쪽에 물량에 대한 부분들이 충분히 수혜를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중장기 입장에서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부품주까지 좀 긍정적인 전망을 체크해드렸고요. 다음 키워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포트의 영향이라고 하기엔 조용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석유화학주인데 이제 드디어 석유화학 부문이 turnaround에 돌입을 하나라는 기대감이 실리면서요. 케미칼이 붙은 종목들이 너무나 잘 가고 있습니다.
어, 배터리 소재 쪽으로 이제는 눈을 좀 돌리는 기업들이 종목의 성격이 조금씩 바뀌면서 어, 화학 종목들이 집중을 받고 있는 시대인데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에서 정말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좀 이제 바꿔야 될 게 이제 순수 엔씨씨, 뭐 대한유화, 롯데케미칼을 볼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스페셜티 화학이라고 하면 그 한화솔루션이나 엘지화학 등 이차 전지나 태양광이 같이 겹쳐져 있는 스페셜티 쪽이 있죠. 얼마 전까지는 이 스페셜티 화학 관련된 주식, 엘지화학이나 그다음에 뭐 지금 한화솔루션 이런 쪽에 관련된 점수를 더 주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주가들이 좀 더 괜찮았고요. 대한유화나 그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순수 엔씨씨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주 후반부터 이제 상당히 좀 숏 커버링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강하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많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음, 네.
피비알 영 점 삼 배 정도 수준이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롱텀으로 봤을 때 사놓고 기다릴만 하다고 판단하는 수요가 좀 들어왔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지난주 특징이었던 특히 지난주 후반에 강하게 유입됐던 숏 커버링 수요가 상당히 많이 강하게 시장 전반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낙폭 과대에 관련된 숏 커버링 종목 가운데 뭐 엔씨씨도 분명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음.
여기에 따라 뭐 오늘도 어 강하게 올라오는데, 물론 이제 오늘 유안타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가 좀 거기에 뭐 좀 불을 비추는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 사실 실적단으로 본다면 사 분기도 적자 가능성이 높죠.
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올라오느냐 보면 어 지금 내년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좀 올라올 텐데 아마 어, 전반적인 공급은 상당히 좀 제한적이라는 리포트 내용이 있는 것 같고요.
아하. 예.
수요 같은 경우도 중국의 수요 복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재건 이슈가 나오면서 이 부분과 관련돼도 수요가 어, 복원 특수에 관련된 기대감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뒷받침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따라 글로벌 에틸렌 수급과 업황을 대비해 보면 시기적으로도 한 십육 개월에서 이십일 개월 정도에 빠지는 사이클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있다는 업황 관련된 오늘 분석 리포트가 나왔고, 사 분기 정도부터 바닥 가능성이 높다.
아. 네.
그리고 사 분기는 삼 분기부터 적자 폭이 상당히 줄어들면서 내년부터는 업사이클로 들어온다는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지금 스페셜티 화학보다는 오히려 이제 순수 엔씨씨 관련된 화학주들이 오늘 급하게 올라오는 상황인데요. 말씀드렸듯이 업황 회복 사이클의 수혜 기대감 때문에 롯데케미칼, 대한유화가 많이 올라오고는 있지만 사실은 주가가 또 너무 빠르게 급등을 해버리면은 업황에 따라가지는 못하는 뭐 일단 시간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 분기도 적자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싸다고 느껴지지만 뭐 일, 이 주 사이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면 음. 따라가긴 좀 힘들겠죠.
음.
다시 눌림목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다는 점을 충분히 감안하시고요. 뭐 전저점을 깬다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게 있을 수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급등각에서 뭐 어떤 추세 상승으로 전방 산업이 좋아지면서 굉장히 큰 turnaround가 당장 나온다는 고 봤을 때 따라가기는 조금 쉽지 않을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더라도 눌림목을 다시 한번 기다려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보유자의 관점이라면 내년을 바라보고 좀 길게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사 분기 바닥 찍고 내년에 업사이클이 돌 것이다라는 리포트, 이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와 있지만 롯데케미칼이나 대한유화 같은 경우 업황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어, 지금은 한번 눌림목이 나오는 시점이 올 수 있다. 그런 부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석유화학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음으로 오늘 열어봤던 키워드 중에서 아, 우리 부장님의 one pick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최근에 조금 올라와서 당장 사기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은 눌림목 접근을 충분히 권고드릴 수 있는 에프앤에프입니다.
네. 음. 어.
그 엠엘비 같은 경우가 지금 상당히 뭐 중국이 우리가 락다운 돼 있고 수요가 뭐 좋지 않다 말들을 많이 했지만 에프앤에프의 삼 분기 실적을 열어보면 엄청나게 성장을 계속적으로 구가하고 있고요.
네.
점포 개수라든지 그다음에 실적에 대한 성장이 분기별로 꺾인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엠엘비 관련된 중국 쪽의 수요가 상당히 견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중국 쪽의 신규 출점과 기존점 성장이 지속되는 것이 삼 분기에도 보였기 때문에 최근에 수요에 대한 우려를 충분히 불식시키는 삼 분기가 될 것 같고, 아, 아웃도어라든지 그다음에 유아복의 이 위 자리를 충분히 유지하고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음.
중국 매장 수가 엠엘비가 이천이십 년도에 칠십오 개에서 이십일 년 사백구십사 개로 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 같은 경우는 팔백칠십 개까지 예상이 되고 있는데 내년에 숫자에 대한 추정치가 천백오십사 개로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어. 예.
그만큼 수요가 뒷받침되고 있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휠라가 약 한 이천 개 가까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엠엘비도 충분히 좀 더 어떤 점포수가 더 늘 수 있다는 점도 충분히 볼 수 있겠고, 어, 엠엘비의 어떤 기타 아시아 추가 진출이 보이는데요.
네.
거기에서 지금 어디로 들어가냐면, 어, 최근 들어서는, 어, 홍콩이라든지 온오프라인 모두 호조가 보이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싱가포르라든지 인도네시아, 그다음에 말레이시아 등의 동남아 추가 진출이 국가가 내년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capa도 충분히 더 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르지오 타키니라는 어떤 그런 브랜드도 다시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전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신규 모멘텀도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국내 같은 경우는 뭐 엠엘비 관련된 키즈가 상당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네.
어린 아이들이 관련된 키즈 쪽에서 고부가가치 사업이지만 상당히 좀 매출을 호조 보였다는 거 상당히 좋고요. 말씀드렸던 추가 지역 전개라든지 홍콩 쪽에 온오프라인 모두가 호조된다는 점에서 아시아 쪽에 상당히 엠엘비 관련된 브랜드력이 충분히 확인됐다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눌림목에는 다시 한번 보시자 말씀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뭐 내년에 연결이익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하반기에도 테일러 메이드로 연결 편입이 됩니다. 테일러 메이드는 아시다시피 이제 골프 관련된 쪽인데 상당히 어, top tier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이 또 연결이 되겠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중장기 그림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에서 어, 충분히 지금은 눌림목 접근 가능할 것 같고요.
음.
어, 목표 주가로 본다면 단기적인 박스권까지 한 이십만 원 선 정도까지 볼 수 있겠고, 조금 공격적으로 보는 하우스는 목표 주가 이십오만 원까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부분들은 실적을 좀 확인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손절가는 십사만 원 정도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one pick 종목은 바로 에프앤에프입니다. 의류 관련 종목이고요. 엠엘비부터 테일러 메이드, 뭐 디스커버리 등등 수혜가 가득한 그런 종목으로 선정을 해주셨고 매수가는 현재가입니다. 눌림목에서 접근하라고 하셨고요. 현재 주가는 십오만 육천오백 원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이십만 원, 공격적으로 봤을 땐 이십오만 원, 손절가 십사만 원 제시해 주셨으니까 어, 포트폴리오 투자 전략 대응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랭킹 파이브 이 시간 함께 해주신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박근형 부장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